네, 안녕하세요. 부평 다올행정사 사무소의 박유봉 행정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도심지든 아니면 멋진 풍광이 펼쳐지는 어떤 바닷가의 그런 민박이든 아니면 산속에 있는 민박이든 요즘에 이제 도심에서 좀 벗어나서 이렇게 외부로 나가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고요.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hot place를 이렇게 광고도 하고 홍보를 하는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그 지자체의 관광산업 자원을 많이 육성시키기 위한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뭐 도시에 있는 외부인들이 많이 찾아오다 보니까 요즘 민박사업, 펜션 사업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, 그 중에서 제가 오늘은 농어촌 민박사업자 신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농어촌 민박사업자 신고는 우선 농어촌정비법 시행규칙에 들어가시면 관련된 법규 내용들이 자세하게 잘 나와 있고요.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농어촌 민박 사업자였던 신고, 그 다음에 서비스 안전 기준에 대한 교육, 이러한 내용들이 잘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실제로 내가 방만 빌려줄 것인지 아니면 식사를 제공할 것인지에 따라서 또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게 상수도가 공급되는 지역인지 아니면 지하수를 공급받아서 하는 지역인지에 따라서 지하수를 공급받게 되면 먹는 물 수질 기준 및 검사 등에 관한 규칙이 있습니다. 법제처에 요 내용에 또 들어가셔가지고 수질 안전 기준에 적합해야만겠죠. 그래서 그러한 기준도 추가로 좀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면 되고요. 신청하시면 되고, 농어촌 민박 사업자 신고는 이러한 양식입니다. 요 양식에 의해서 작성을 하시게 되는데 특별하게 뭐 문제될 내용은 없습니다. 요 내용 하실 때 대신에 잘 아시겠지만 민박으로 신고를 해놓고 펜션으로 이렇게 증축하신 분들이 계세요. 이런 분들은 사실 불법이죠. 불법으로 이렇게 적발되게 되면 과태료도 많이 물게 되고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. 그 점만 좀 유의하시고, 농어촌 민박사업의 서비스 안전 기준이 있습니다. 법 규정 제49조의 2에 관련된 내용인데 숙박위생, 식품위생, 소방안전, 그 밖의 사항 등이 있는데 이 내용들은 각 구체적으로 이렇게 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서비스 안전 기준에 대해서 나름대로 매뉴얼을 좀 가지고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농어촌 민박 사업자 신고를 하시게 되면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읍면동에서 신고를 받고 농어촌 민박사업자 신고 필증을 발급을 해줍니다. 이렇게 이게 농어촌 민박사업자 신고 필증인데요. 이 신고 필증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정상적으로 민박업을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요즘 가장 많이 이슈가 되는 부분이 화재 사고죠. 화재 좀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소화기도 잘 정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농어촌 민박사업에 대한 신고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